오, good shot. 오, 잘했어.
오, 페이드.
넘어가냐, 넘어가냐?
됐어.
오. 아야. 아웃이다.
짧다.
딱 좀 걸러요.
아, 형님 오늘 한 그릇 다 드셨잖아.
이건 저쪽이고, 여긴 뭐 있더라?
떨어졌어?
저쪽 건너편에 뭐 하나 있죠?
Good shot.
아, good shot!
아, good shot!
좋습니다.
Good shot!
오, 야.
야, good shot!
어디 갔어, 쟤? 너무 땡겼네. 아,
너무, 너무 높았는데?
아이고, 매!
다 와서, 다 와서.
아이,
치세요, 치세요. 야, 안 먹었어.
자, go go!
어우, 안 먹었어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자, 자.
아, 좋다.
아, 오케이, 오케이. 내가 얘기했지, 키에 나온다고.
아, 이 키. 오랜만에 들어본 키. 다리 하나 먹을게. 아이, 드세요.